1월 10일 수요일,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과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장은 오후 5시 30분 키움증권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0.75% 하락한 2541.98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수로 대응했네요. 한편 코스닥 지수는 1.04% 하락한 875.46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수로 대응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급등 종목들을 살펴볼게요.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은 총 27종목으로 코스피에서는 7종목, 코스닥에서는 20종목이 나왔습니다. 이 중 상한가 종목은 태림포장, 이월드, 한빛레이저, 세종텔레콤, 비유테크놀러지, 에코바이오, 이랜시스 7종목이고요. 오늘 하한가 종목은 없었습니다. 총 27개의 급등 종목들을 한데 모아서 섹터별로 묶어보니 4개 테마로 나눠볼 수 있었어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1번 로봇 AI 섹터입니다. 현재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세계 최대 IT 및 가전 전시회인 CES 2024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삼성전자가 AI 로봇인 볼리를 깜짝 공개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한종혜 삼성전자 대표이사 부회장은 AI를 활용한 미래 사업 방향을 제시하고 생성형 AI를 적용한 새로운 디바이스와 로봇 산업에 대해 강조했다고 합니다. 지드래곤도 CES 2024를 방문했다고 하는 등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로봇 및 AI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연일 주목받는 모습이었네요. 이 중에서도 롯데정보통신은 메타버스 플랫폼인 칼리버스를 전격 공개했다는 소식도 동반되었습니다. 다음은 2번 친환경 연료 섹터입니다. 어제 국회 본회의에서 온실가스 배출권 시장에서도 증권시장처럼 자기거래와 위탁거래가 가능하도록 하는 온실가스 배출권의 할당 및 거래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의결됐다는 소식이 전해진 바 있습니다. 더불어 어제 장마감 후에는 석유사업법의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했다는 소식도 있었는데요. 석유사업법 개정안은 글로벌 환경 규제가 강화되는 가운데 친환경 석유 대체 연료의 생산과 사용을 확대하기 위해 발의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소식들 속 친환경 연료 관련주들이 산업 성장 기대감을 잇고 시장에서 주목받은 모습이었네요. 다음은 3번 토스 섹터입니다. 주요 증권사들이 토스 기업 공개 입찰 제안서 제출을 완료했다는 소식입니다. 증권사들은 토스의 기업 가치를 대부분 15조 원에서 20조 원대로 평가했으며 이를 토대로 토스는 올해 내부 통제 등을 정비한 뒤에 내년에 상장 절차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는 관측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해당 소식에 토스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주목받은 모습이었네요. 다음은 4번 전자결제 섹터입니다. NH투자증권에서 결제업종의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긍정적임으로 상향한다고 밝혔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와 테무 등의 중국 온라인 쇼핑 산업이 고속 성장하고 있는 가운데 유튜브 쇼핑의 경우 카페24와 협업하여 한국에 진출했다는 점 등을 근거로 들었는데요. 유튜브와 카페24에서 PG사로 이어지는 간접적인 수혜가 예상된다고 밝히면서 일부 전자결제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주목받은 모습이었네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한빛레이저는 DB금융 스펙14와의 스펙 소멸 합병 방식으로 코스닥 시장에 신규 상장한 5일째 강세를 보였습니다. 한빛레이저는 산업용 레이저 관련 기기 제조 및 판매업체로 2차전지 및 자동차 생산용 레이저 가공장비 제조 장비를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태림포장은 최근 골판지만을 사용한 고성능 친환경 보냉상자를 업계 최초로 개발했다고 밝히면서 상한가로 마감했는데요. 이는 기존 스티로폼 상자의 온도 유지 시간과 유사한 성능을 기록하면서 기존의 스티로폼을 대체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고 합니다. 해당 소식에 깨끗한 나라도 같은 제지 섹터로 함께 상승세를 보여주었네요. 다음으로 세종텔레콤은 어제 장마감 후 시간외 상한가로 마감했던 종목인데요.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5G 대역 주파수 할당을 신청한 3개 법인의 적격 여부를 검토한 결과 3개 법인 모두 적격으로 판정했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이 3개 법인 중 하나가 바로 세종텔레콤으로 나머지 두 법인은 카카오에서 계열 분리된 스테이지5가 주도하는 스테이지X와 미래모바일이 주도하는 마이모바일인데요. 이 3개 법인은 다다음 주 목요일인 1월 25일에 주파수 경매에 참가하게 됩니다. 해당 소식에 세종텔레콤이 상한가로 마감하고 기가레인은 같은 5G 섹터로 함께 상승세를 보여주었네요. 이어서 비유테크놀러지는 자회사인 유토피아 게임즈가 세계 최초의 입점형 소셜 카지노 게임인 베가스토피아의 개발을 완료하고 1차 글로벌 서비스를 시작했다고 밝히면서 상한가로 마감했고요. 다음으로 피플바이오는 탈모 예방 및 치료 효과를 확인한 야생식물 코나루스 세미데칸드러스 추출물에 대한 추가 연구 결과가 국제학술지인 약학저 최신호에 게재됐으며 국내 특허 등록도 마무리됐다고 밝히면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한편 리더스 기술투자의 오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리더스 기술투자는 장마감 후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의 계약 당사자가 변경되었다는 내용의 정정 공시가 올라왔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시노펙스는 혈액투석 제품의 국산화 국책과제를 완료했다는 소식이 지속 호재로 작용된 것으로 추정되고요. 이어서 메드팩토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메드팩토는 최근 대장암 항암제 임상계획에 대한 미국 식품의약국 승인 및 오늘 기업 설명회 개최 공시가 있었으니 체크해주세요. 한편 대마 관련주인 에머리지의 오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프로 2000이 상승했는데요. 어제 대구 경북과학기술원의 한상윤 교수팀이 카이스트의 유경식 교수 연구팀과의 공동 연구를 통해 대기 전력을 기존 대비 100만 배 이하로 줄일 수 있는 광 GPU 기술을 개발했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해당 소식에 MEMS 프로브 카드를 개발 완료한 프로 2000이 시장에서 부각된 모습이었고요. 이어서 현대비앤지스틸과 한국무브넥스의 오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오늘 현대차가 하늘길 주행을 위한 전기 수직 이착륙기를 처음으로 공개한다는 소식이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끝으로 GMBS 에코는 한화큐셀과 마이크로소프트가 대규모 태양광 패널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태양광 scrubber 장비 기업으로 수혜 기대감을 입었다고 알려졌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내일도 성투하세요.